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탁월한 지식 혹은 뛰어난 말솜씨? 야고보서는 온유함을 겸비한 자가 진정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단순히 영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그 뜻대로 살아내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온유함은 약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잘 훈련된 말처럼 자신의 힘과 재능을 스스로 통제하는 겸손하지만 강인한 성품을 의미하죠. 자신의 지식을 거만하게 내세우고 남들과 다투고 항상 이기려는 모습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과 선한 행동으로 주위를 평화롭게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나이 들어갈수록 지혜의 온유함으로 깊어가는 행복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